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5월 28일 드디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관련된 종목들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ACE 엔비디아 채권 혼합 ETF의 인사이트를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 관련된 데이터를 제가 몇 가지를 수집해 왔거든요. 같이 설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실적 발표의 히스토리를 살펴보면 사실 엔비디아의 현주소를 그대로 보여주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자, 매출 측면에서 보면 이 빨간색이 어닝 서프라이즈다라는 뜻인데 일단 9번 연속으로 서프라이즈를 낸 종목이 없을 뿐더러 23년 2월 22일부터 시작해서 이 증가하는 폭 한번 보세요. 60억 달러, 65억 달러였는데 110억 달러, 그다음 160억 달러. 뭐 늘어나는 속도가 장난이 아닐 거고요. 25년 5월 28일 실적 예정도 사실 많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또 하나 생각해 봐야 될 포인트는 이번 나오는 실적은 1, 2, 3월에 대한 실적인데 관세는 4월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자, 실적은 이번에는 잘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 앞으로 이제 guidance라고 표현하는데 앞으로는 우리가 어떨 거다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관세 영향을 받는 4월과 5월에서는 좀 영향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측면을 한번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만약에 빠지더라도 엔비디아를 투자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기회로 좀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중국 시장에 대해서 고가 반도체는, 고성능 반도체는 물론이고 저성능 반도체까지도 수출길이 막혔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H20을 미국에 수출하고 있다가 이게 막히면서 좀 난감한 상황이었는데 이게 매출을 차지하는 비중이 20% 가까이 됐었거든요, 엔비디아에서. 근데 지금 뭐 R&D 센터까지 설립한다라고 하고 좀 규제가 풀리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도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상황이다라는 그런 현주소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엔비디아의 본주 NVDA는 지금 1년 동안에 40% 오른 상태고요. 그리고 엔비디아의 2배에 투자하는 그래닛 셰어즈의 레버리지 상품 같은 경우에는 1년 동안에 19% 올랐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빠질 때 더 가파르게 빠지는 음의 복리 때문에 더 많이 하락한 그런 모습이고, 이번에 실적 발표가 잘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본주보다 뛰어넘을 수 있을 거고요. 만약에 본주보다 실적이 안 좋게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계속해서 좀 하향세를 겪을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은 ETF 측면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두 가지 상품이 대표적으로 ACE에서 엔비디아 관련된 ETF를 내놓았는데, 자, 보시면 채권 혼합입니다. 뒤에 블룸버그라고 써 있는 것은 블룸버그 지수를 추종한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좀 신뢰도가 있죠. 그리고 value chain은 아시다시피 엔비디아를 직접적으로 둘러싸고 있지는 않지만 관련된 산업에 투자하고 있는 그런 ETF 형태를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액티브 형태입니다. 좀 유동적으로 투자에 좀 어떤 그 시장이 오를 것 같을 때는 더 많이 투자하거나 좀 비중을 줄이거나 유동적으로 한다라는 의미가 바로 액티브라는 거죠. 하이닉스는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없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그리고 엔비디아를 30% 보유하고 얘는 엔비디아를 25% 보유하거든요. 뭐 엔비디아인데 왜 엔비디아가 이거밖에 없습니까 하시겠지만 상장 요건에 한 종목당 30% 이상의 비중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30%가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ETF들은 대부분 뭐 선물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옵션 투자를 해가지고 몰빵을 하는 그런 테슬라 관련된 ETF들도 있다라는 측면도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대부분 컨셉이 나머지 70%는 국고채를 보유합니다. 우리나라 국고채를 바탕으로 밑으로 2에서 3% 정도를 깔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이 마진은 확보를 한 다음에 엔비디아의 움직임에 따라서 30% 비중을 가감하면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ACE는 채권 혼합의 전통적인 강자 역할을 하고 있어요. 제가 퇴직연금에서 대표적으로 투자 추천을 드리고 있는 상품이 ACE S&P 500 채권 혼합 그리고 나스닥 100의 채권 혼합이거든요. 채권 혼합의 특성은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잃지 않아요. 차트 보시면 거의 이렇게 오릅니다. 그냥 이게 연평균으로 한 8%씩 올랐으니까 사실 적은 숫자는 아니거든요. 근데 보시면 지수를 장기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S&P 500이나 나스닥에 투자하고 싶은데 사실 좀 무섭단 말이죠, 해보면. 그러다 보니까 30%만 투자하거나 여기 이제 나머지 70%를 만기가 짧은 국내 채권에 투자하는 그런 컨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최근에 상장한 것이 ACE에서 나온 미국 배당 퀄리티라는 그런 채권 혼합형 ETF인데요. 자, 기초자산은 DGRW라고 하는 이제 그런 ETF인데 슈드의 컨셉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기술주를 같이 포함할 수 있는 그런 컨셉입니다. 슈드가 과거 10년 데이터를 바탕으로 배당을 많이 준 종목들을 지금 편입할 수 있다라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자, 비슷한 슈드의 컨셉인데 작년 1년간의 배당을 준 종목들도 편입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메타나 구글 같은 거 담고 싶은데 슈드는 절대로 담을 수가 없잖아요. 10년 동안 배당을 지급하려면 10년 뒤에나 담을 수 있다 보니까 그런 약간 약점을 보완한 형태가 바로 DGRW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지 다 어떤 지수를 추종하느냐 그리고 채권을 투입하느냐의 그런 선택의 영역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채권을 일단 기본적으로 70%를 가져가기 때문에 채권에 대한 이해도를 좀 가져갈 필요가 있는데요. 보통 금리가 상승할 때 채권 가격은 빠지게 됩니다. 금리가 빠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거를 단기채와 장기채를 같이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은 실제 이 금리가 요만큼 변할 때 만기가 10년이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변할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10년 동안 금리가 변할 거니까. 그러니까 길게 가면은 가격의 변동폭이 크다라는 거고요. 만기가 짧은 단기채는 금리가 올라봤자 변동폭이 여기서 끝나요. 그러니까 이렇게밖에 안 움직여요. 그러니까 장기채는 금리의 영향을 많이 받는 거고요. 단기채는 금리의 영향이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정해진 이자만 받으면 되는 거다. 그래서 채권에 뭐 금리가 인하되면 어떡할까 이런 질문 하실 필요 없이 얘는 상관없고요. 금리만 이자만 받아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한 2, 3% 정도는 밑에 깔고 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뭐 한 10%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얘가 30%의 비중을 가지고 있으니까 한 3% 정도를 가져갈 수 있는 거고, 혹시 빠진다라고 한다면 3%가 마이너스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최소한 3%가 기본에 깔려있기 때문에 잃지는 않겠다라는 거죠. 되게 좋은 컨셉 아닙니까? 보통 나스닥은 성장하거나 엔비디아는 성장하다 보니까 컨셉 자체는 되게 잃지 않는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품 설명을 한번 보면 엔비디아 채권 혼합 블룸버그입니다. AUM이 작지가 않아요. 벌써 1600억까지 모았습니다. 총보수가 되게 저렴하죠. 0.07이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30% 담고 국내 채권의 70%를 담는 그런 블룸버그 Blended 엔비디아 Equity Korean Bond Total Return Index입니다. 배당을 앞으로는 줘야 될 텐데 사실 배당이라고 보기에는 엔비디아가 배당이 없으니까 국내 채권의 이자를 바탕으로 이제 배당을 지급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컨셉을 아마 7월 달부터는 해야 될 겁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 2, 3% 정도는 연에 나올 거고 월 지급이냐 뭐 분기 지급이냐는 정하기 나름이겠죠. 한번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퇴직연금에 투자가 가능한 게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퇴직연금에는 주식의 70% 이상을 담을 수가 없고 그 나머지 30%는 주식의 비중이 40% 이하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퇴직연금의 70%가 아니라 100%까지 담을 수 있는 그런 컨셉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퇴직연금 고민하시는 분들은 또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꼭 엔비디아가 아니더라도 S&P 500 채권 혼합 혹은 나스닥 채권 혼합을 같이 투자하시는 것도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채권 혼합의 장점이 채권이 깔려 있으니까 조금 더 엔비디아나 아니면 나스닥을 들어가시는 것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Value Chain Active는 <laughs> 제가 뒤에 이 수익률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상장 이후에 6월 1일, 11일부터 현재까지를 놓고 보면은 거의 1년 지난 시점인데요. 마이너스 18%입니다. Value Chain Active는요. 채권 혼합은 지금 8%가 올랐죠. 대략 한 6%가 올랐는데 환율이 한 1.5% 올랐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한 7.5%에서 한 8% 정도 되는 건데 컨셉 자체가 장기 투자할 때 이렇게 빠지고 막 오르고 한 난리치는 것보다는 꾸준하게 올라가는 것이 낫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총보수가 좀 높죠. 0.45 정도 되고요. 엔비디아나 브로드컴, TSMC는 레버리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닉스 선물도 들어가 있고요. 그 AMD나 퀄컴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컨셉 자체는 약간 나스닥 종목들 중에서도 이 반도체 칩이나 아니면은 뭐 HBM 반도체 이런 것들, 그러니까 실제로 전통적인 레거시 반도체를 좀 추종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게 바로 엔비디아 Value Chain Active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채권 혼합이 좀 더 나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 본인들의 설명한 자료를 바탕으로 보면은 active ETF란 장점이 있다. 그리고 IS나 연금에서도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인데 <laughs> 마이너스 18%를 추천드리긴 좀 그런데 또 어떻게 보면은 많이 빠져있으니까 또 올라오지 않겠냐라는 건데, 실적 발표는 엔비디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나머지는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좀 역할을 좀 크게 할 텐데요. 혹시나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안 좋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실적 부분에서 제가 최신 자료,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블룸버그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드릴 건데요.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형은 성장할 거예요. 2분기에. 매출은 증가한다라는 의미고요. 성장률 자체는 둔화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자, 매출과 성장률이 동시에 나와 있는 데이터거든요. 분기별로 데이터를 살펴보면 성장한 속도 아까 보셨다시피 100%, 200%, 260%, 262%, 그 다음에 122%, 93%, 77% 점점 힘이 빠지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래서 외형 자체는 성장은 하죠. 당연히 성장률이 있으니까 플러스니까. 그렇지만 성장 그 속도 자체는 좀 둔화될 수 있겠다라는 것이 지금 블룸버그의 컨센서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이 회사가 좋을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 자체가 바로 R&D 연구 개발이거든요. 보면 연구 개발 자체는 줄이지 않고 계속해서 늘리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또 장기적인 성과는 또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건데, 사실 이런 거는 또 까봐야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번 실적이 아니라 다음 분기의 실적 예측치거든요. 실적 예측치 자체가 실제로 좀 많이 둔화될 것이다 라고 보이시죠? 여기 262에서 122까지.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극복해내느냐가 관건인 건데, 이 부분은 뭐 제가 감히 예측할 건 아니고요. 한번 이렇게 객관적인 데이터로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순이익 마진율이 55%인 괴물이기 때문에 만들어내면 반은 남는다라는 거잖아요. 보면 순이익에서 조정 마진으로 보면은 55%씩입니다. 55%씩. 그러니까 조정이라고 하는 것은 일시적으로 비용 나가는 것들을 다 빼고 조금 안정적인 환경을 가정했을 때 나오는 성장률이단 말이죠. 그래서 순이익 같은 경우에도 50%씩 남았는데, 글쎄요, 이 부분은 좋겠긴 하지만 외형이 좀 성장 속도가 좀 둔해질 수 있겠다라는 포인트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다라는 거죠. 실제로 이 파란색의 주당 순이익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출은 솔직히 성장을 좀 덜해도 돼요. 그렇지만 이 주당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아주 아주 중요한 그런 포인트 중에 하나인 건데, 지금 보면 성장 속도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EPS가 뭐냐면은 한 주당 얼마를 벌어와 라는 거잖아요. 한 주당 얼마를 벌어와. 그러니까 매출은 이만큼인데 한 주당 얼마를 못 벌어오면은 그게 고꾸라진단 말이죠. 근데 계속해서 성장 속도는 좋겠다라는 건데, 최근에 주가가 좀 빠졌을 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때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왜냐하면 기업의 실적은 좋은데 관세 때문에 밀려있는 것들, 관세만 좀 풀리면 올라온다. 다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포인트에서 누구는 쫄아서 현금 보유하라고 하는 거고요. 누구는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샀던 종목들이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은 조금 밀리면 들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말씀드리면 또 뭐하는 새끼냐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돼. 뭐하는 놈이냐. 아, 죄송합니다. 지금 갑자기 흥분했네요.
자, 마지막으로 매수 관점에서 한번 접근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몇 가지 포인트가 또 있을 수가 있겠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작년 5월부터 현재까지 40%가 엔비디아가 올랐으니까 대략 30% 정도 보유한다라고 했으면 한 12% 정도는 올랐어야 된다라는 건데, 지금 18,000원에서 22,000원이면 대략 한 20% 정도 오른 거죠. 그러니까 채권 금리 그리고 환율까지 포함해서 좀 많이 올랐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전하게 오르는 그런 모습 보이시지 않나요? 많이 빠지지도 않고요. 많이 오르지도 않고 그냥 조금 조금씩 계속 오릅니다. 이런 좀 모양을 나타내는 것이 엔비디아 채권혼합 블룸버그의 장점이고요. 그리고 관세 때문에 주가가 일시적으로 200에서 밑으로 떨어졌긴 했습니다만 다시 반등하는 모습 보여줬죠. 그래서 저점을 확인했다라는 포인트에서 고점 부근에서 매수하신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사실 어닝은 잘 나올 수도 있고 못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잘 나오면 좋은 거지만 첫 번째 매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여기 저점 부근에서 두 번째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하셔서 평균가를 맞춰야 돼요. 여기 움직이는 폭은 이제 표준 편차를 한번 보시면 좋을 텐데, 일일 변동 폭을 이제 표준 편차로 나타내 보면 중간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지느냐에 대해서 1.3%씩 움직인단 말입니다. 1.3%, 마이너스 1.3%. 그러니까 되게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여기까지 빠지게 되면은 이제 엔비디아가 예를 들어 10%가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비중이 30%니까 마이너스 3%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2배 한다라고 한다면 2.6% 내에서는 거의 95%의 확률로 아래, 위, 아래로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여기 <laughs> 2, 3% 안에서는 다 쇼부가 봐질 거예요. 하여튼 첫 번째 매수하고 두 번째 매수 포인트는 요 정도의 표준 편차를 염두에 두시고 빠지면은 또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매수한다. 그래서 평균가를 맞춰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엔비디아 관련된 ETF는 채권혼합 블룸버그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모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에 관련된 ETF들 엔비디아 비중이 많을 거 아니에요. 또 시장에 어떤 큰 센세이션을 일으켜낼 것인지 아니면 또 폭락할 것인지 한번 지켜보시면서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준비해 볼게요. 고맙습니다.